처음엔 괜찮아 보였는데 어느 순간 아, 진짜 별로다 생각이 드는 사람을 만난 적이 있나요? 아니면 어, 창피해 나 자신이 우습게 느껴졌던 적은요? 사람 우스워질 수 있는 대표적인 말과 행동 세 가지, 그리고 개선법까지 하나씩 알아봅니다. 채널 고정. 히릿 안녕하세요, 희렌최입니다. 제가 영상을 만들며 다양한 곳에서 영감을 얻곤 하는데요. 이번 영상 특히 영감을 주신 분이 있습니다. 바로 짜잔! 제 자신인데요. 말 한마디로 혹은 행동 한번 잘못했다가 두고두고 후회하거나 숨고 싶었던 흑역사들 하나씩 공개하며 그 해결법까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 히릿들이 해당되신다 해서 너무 자책하기 없기, 네, 함께 고쳐가봐요. 한순간에 사람 우스워질 수 있는 말과 행동 첫 번째입니다. 일. 다크한 추구미. 나의 추구미와 본성의 차이가 너무나 클 때 마치 안 맞는 사이즈의 옷을 억지로 꾸겨 넣은 것과 같은 부조화가 느껴집니다. 이 갭이 클수록 두 사람이 고통받습니다. 이걸 지켜보는 사람, 그리고 훗날의 나 자신인데요. 지금의 나는 모릅니다. 근데 사진이나 기록에 담겨서 훗날에 내가 내 모습을 보잖아요. 아, 힘듭니다. 그런데 이런 부조화가 심하게 느껴지고 심지어 사람이 우스워 보이기까지 하는 경우는요, 추구미가 다크한 경우가 대부분이더라고요. 예를 들어 밝고 선함을 추구하는 경우, 안녕하세요, 희렌최입니다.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평소에 나보다 텐션을 올린다 하더라도요, 뭐 나 자신에게는 조금 과하다 생각될 수 있겠지만 보는 사람은 적어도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저분 이렇게 노력해주시는구나, 고맙다 하거나 다소 어색하게 느껴져도 그 모습이 비호감이거나 사람이 우스워 보이진 않습니다. 왜냐면 우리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선함을 추구하거나 배려를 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요. 상대를 배려하거나 선하게 행동하려는 것은 다소 어색할 수는 있어도 바람직한 행동이니까요. 오히려 사람에 따라서는요, 누군가를 배려하기 위해 긴장하거나 뚝딱거리는 모습을 좋게 보거나 호감을 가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귀여울 수도 있고요. 그런데 반대로 추구미가 조금 다크하거나 따뜻한 쪽이 아닌 다소 차가운 경우 한순간 우스워지거나 심지어 비호감이 될 수도 있는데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네, 글쎄요, 그건 좀 어때요? 네, 캐릭터를 잘 모를 때는 특히나 오해하기가 쉬운 말투나 태도입니다. 대표적인 추구미, 퇴폐미, 카리스마, 시니컬함, 쿨함이 있죠. 이런 다크한 매력이 정말로 매력이 되려면요, 타고난 분위기나 외모 혹은 기질로 인한 자연스러움이거나 아니면 고도의 트레이닝 혹은 브랜딩을 통해 완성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못하면요, 미나 매력이 되지 못합니다. 그냥 어두운 사람이 되거나 그런 척하는데 안 어울리는 부조화가 느껴지는 것이죠. 특히 추구미가 다크한데 이 조절을 잘 못하면요, 다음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사회성이 없다. 그러니 조심하시는 것이 좋겠죠. 아, 물론 저 역시 이런 흑역사가 있습니다. 제가 이십 대 초반이던 당시 방영하던 스킨즈라는 영국 드라마의 퇴폐적인 캐릭터 에피병이 유행했었는데요. 에피병이 창궐하던 당시 제가 또 하나의 병에 걸려 있었습니다. 바로 락스타병이었어요. 물론 귀여운 추억이지만 지금까지 그 모습을 유지하기는 쉽지 않았을 겁니다. 이 스타일링뿐만 아니라 말과 행동들도 좀 그랬는데요. 그건 저의 본성이나 제 모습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그나마 다행이었던 건 그 흑역사가 이십 대 초반 빠르고 짧게 지나갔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추구미와 본성의 갭을 줄이기 위해 무엇을 제일 먼저 해야 될까요? 저는 라디오 피디였던 시절 갑자기 진행을 맡았던 당시 자기 객관화를 본격적으로 제대로 할 수가 있었는데요. 방송에서 말을 하면서 제 말을 스스로 들으며 편집하니까 객관적으로 판단이 되었습니다. 그 당시 제가 저의 추구미와 본성의 갭을 줄이기 위해 했던 몇 가지 질문들, 이번에 출간한 저의 책 호감의 시작에 실었는데요. 일. 나는 몇 시의 디제이인가? 이. 나의 단점은 무엇인가? 이를 장점으로 바꿔본다면? 삼. 나는 generalist인가 스페셜리스트인가? 사. 나의 롤 모델은? 오. 나를 동사나 형용사로 표현해본다면? 이렇게 다섯 가지 질문을 스스로 해보면요, 내 매력이 뭔지 어느 정도 가닥이 잡힙니다. 일 번 질문으로 내 목소리 톤이 아침 방송에 어울리는지, 저녁에 어울리는지, 혹은 성격은 밝은지 차분한지 등으로 나를 대략 파악할 수 있고요. 이 번은 나의 단점을 다시 장점처럼 바꿔보며 나의 캐릭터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삼 번은 나의 대화 성향이나 나의 평소 성향을 통해 내 장단점을 알 수가 있고요. 사 번, 나의 가치관이나 추구미를 파악하는 질문이고요. 오 번은 내가 지금 어떤 사람인지 현재의 나를 알 수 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가 궁금하신 히릿들은 호감의 시작에 나와 있으니 한번 읽어보셔도 좋을 듯 하고요. 사실 추구미와 나의 본성, 근데 이게 어느 정도 다르면 당연히 괜찮죠. 인생 짧으니까 우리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살아요, 히릿들. 하지만 미리 여러 가지 질문을 통해서 나를 들여다보고 내가 가진 고유의 매력을 더 살리는 쪽으로 나를 브랜딩하면요, 커리어의 면에서, 관계의 면에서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한순간 사람 우스워질 수 있는 말과 행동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 장담하는 말습관. 난 그건 절대 안 하지. 그거 하면 내가 십억 줄게. 그거 하면 내 손에 장을 지진다. 혹시나 이렇게 장담하는 말습관을 지닌 히릿들이 있다면요, 특히 주목해주세요. 이 말습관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살다 보면요, 언행일치가 안 될 때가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내가 뱉은 말과 정반대로 행동하거나 실수를 하는 상황 등이 해당이 되는데요. 그 말을 사전에 호언장담하며 공표했다면요, 그 사람 자체에 대한 신뢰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사실 이번 때문에 영상을 만든 거나 마찬가지인데요. 며칠 전 있었던 저의 흑역사를 하나 공개합니다. 뉴스에서만 봤던 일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여기 보이시는 오른쪽 눈의 각막을 제가 스스로 뜯어냈거든요. 끔찍하죠? 제가 렌즈를 끼고 깜빡 잠이 든 거예요. 그리고 눈을 떠서 렌즈가 건조한 상태로 붙어 있었는데 그걸 무리하게 그냥 힘으로 떼는 거죠. 실수로 각막까지 떼어냈습니다. 지금은 웃으면서 말하는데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렌즈를 빼자마자 바늘 수십 개로 눈을 찌르는 느낌이 지속되는 거예요. 그리고 통증이 극심해서 이쪽 눈까지 아예 뜰 수가 없었습니다. 병원에서 검사를 하고 또 약 처방을 받은 뒤에 지금도 조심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당분간 렌즈는 못 낍니다. 각막을 뗐다니 끔찍한 얘기죠. 사실 저는 오랫동안 장담해왔습니다. 렌즈를 이렇게 오래 껴왔지만 나는 한 번도 렌즈를 끼고 잠든 적도 없고 아주 관리를 잘하지 라고 말이죠. 눈 관리를 잘한다고 자부해왔는데 이렇게 한순간 실수로 큰일 날 뻔한 겁니다. 해리들 눈 건조할 때 절대 무리하게 렌즈 빼지 마시고요. 꼭 인공 눈물 넣으시고 빼세요. 이런 우여곡절을 겪으며 깨달았습니다. 영원한 건 절대 없구나 하고요. 확실히 삼십 대와 이십 대는 다릅니다. 하루 종일 눈을 감고 고통에 시달리면서 이불킥을 하면서 다시 한번 삶에 대해서 생각해보게 됐는데요. 나는 절대 이거 안 해 라는 장담하는 말습관. 네, 지나치면 오히려 그 말이 스스로를 공격하는 화살이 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 사회생활을 하실 때나 일을 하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난 절대 이런 실수 안 해요 라고 후임을 나무라거나 난 이렇게 행동하는 사람이 좀 우습더라 라는 말들, 오히려 화살에 되어서 나라는 사람이 가벼워 보이는 역효과가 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네, 저 자신에게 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한순간에 사람 우스워 보이는 말과 행동 마지막입니다. 삼. 모르면서 아는 척. 이건 나이가 들수록 조심하시는 게 좋은데요. 특히 경력이 쌓이고 사회적인 지위가 조금씩 올라갈수록 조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어린 친구들 앞에서 다 아는 척하고 싶어지는 것이 사람의 심리니까 말이죠. 차라리 모를 땐 모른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더 솔직해 보이고 그 사람이 하는 말의 전체 신뢰도를 높이는 말입니다. 예전에 일을 하며 만났던 사람 중 이런 케이스가 있었는데요. 본인의 일을 프로페셔널하게 잘하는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일을 하면서 그분이 잘 모르는 분야가 나왔습니다. 그럼 그걸 모른다 하면 되는데 아는 척을 하며 자꾸만 엉뚱한 소리를 하시더라고요. 주변 사람들이 힘들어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었습니다. 아, 희렌 채널에 그래서 협업 제안을 했습니다. 십 분짜리 컨텐츠로요. 아, 근데 요리가 우리랑 어울려요? 어떻게 이걸 접목하시려고요? 아, 네? 아, 잘못 들으셨나 보다. 아, 팀장님, 희렌 채널이요. 우리 브랜드랑은 토크 컨텐츠로 접목하면 될 듯 합니다. 아, 들었어요, 희렌 채널. 그러니까 요리를 어떻게 우리 제품이랑 접목할 거냐고요. 아, 요리가 아니라 교육 쪽 채널이라서요. 그 저번에 말씀드렸던 소통 강의하는 채널입니다. 아, 그니까 소통. 그걸 우리랑 어떻게 붙일 거냐고요. 어떤 느낌이신가요? 차라리 아, 요리 채널로 잘못 알고 있었다 라거나 어, 몰랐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한 번 더 대화를 통해 해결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끝까지 아는 척을 하는 이런 대화 패턴이 지속이 되면요. 특히나 일을 하는 상대방이라면 상대방의 불안감이 지속될 수 있죠. 다 아는 줄 알았는데 하나도 모르는 상사나 동료와의 대화 두 번, 세 번 체크해야 되니까요. 마찬가지로 스몰 토크과 같은 일상의 대화에서도요. 모르는 이야기가 나왔을 때 차라리 모른다고 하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효율 면에서도 신뢰도 면에서도 말이죠. 그런데 아는 척을 어설프게 하면 오히려 다른 분야에서 알고 있는 것도 정말 알고 있는 게 맞아? 라는 의심이 될 수 있으니까요. 특히 우리 한 살씩 나이를 먹으며 누군가의 인생 선배가 될수록 아는 척하려는 유혹 조심하자고요. 자, 오늘은요. 한순간에 사람이 우스워지거나 가벼워 보일 수 있는 말과 행동의 특징을 알아봤습니다. 정리하면 일. 다크한 추구미, 이. 장담하는 말습관, 삼. 모르면서 아는 척. 나의 추구미와 타고난 장점을 매력적으로 브랜딩하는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저의 책 호감의 시작을 추천해드립니다. 히릿들 덕분에 출간 한 달 만에 벌써 삼 쇄를 찍었는데요. 여기저기 추천해주시고 또 재미있게 책을 읽었다고 댓글 달아주시고 연락해주신 히릿들 한 분 한 분 이 기회를 빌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글로 또 말로써 삶에 도움되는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히릿들의 앞으로의 호감과 사랑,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바라며 저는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채널 고정해주신 히릿, 내일도 최고길만 걸으세요. 안녕. 뿅.